아가들아, 기다리고 있었어? 아유, 내 녀석이나 되네. 안녕하십니까, 노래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 오늘은 표고버섯을 좀 보러 왔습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상태 좋은 표고버섯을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요, 이렇게 왔고요. 아, 오늘 날씨가 선선하네요. 선선하고 그래도 산행하긴 좋습니다. 오후에 비가 온다 그러는데 어, 서둘러서 한번 열심히 다녀보고 그러고 산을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지금 표고버섯을 찾아서 이렇게 들어왔고요. 지금 표고버섯 찾아 다니는 중입니다. 날씨가 컴컴해졌다가 좋아졌다가 막 하루 그러네요. 이것을 보니까 이렇게 누군가 다녀갔어요. 표고버섯을 따러 왔었고, 어디 보자. 이거 보세요. 표고 딴 흔적들 보세요. 따간 지 얼마 안 됐네요. 표고를 벌써 따갔어요. 아, 표고버섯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도 많지는 않고요. 조금 나고, 여기 보세요. 사람들이 따간 흔적들이 있고요. 그죠? 와, 상태 최고 A급입니다. A급이고 물 하나 먹지 않고 정말 좋아요. 녀석들 깨끗하네요. 그죠? 사람들이 한번 채취하고 난 데서들 이렇게 또, 또 표고버섯들이 자라고 있어요. 이 다닌 거 보세요. 발을 사람들이 밟고 다닌 거 보이시죠? 이거 보세요. 다 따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린 것들이 바글바글 나와요. 또 이 사람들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올라오는 아이들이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 표고버섯들을 싹 다 따갔습니다. 몇 개 안 붙어 있고요. 싹 다 따갔네요. 하... 표고버섯들은 조금씩 있고 나머지들은 다 따가고요. 새로 올라온 애들입니다. 이거 따간 흔적들 보세요. 작아요. 성장을 잘 못하고 몇 개 안 달라붙었네. 여기 보니까요. 하... 표고버섯들 보세요. 표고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산속이 쌀쌀해요. 그래서 얇은 긴팔을 입었는데도 쌀쌀해가지고 이렇게 겉에 하나를 더 입어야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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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좁아. 아휴, 잔나비 불러 저들 자라는 거 봐요. 잔나비 불러서 깨끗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하... 야, 이거 보세요. 사슬이나무에 뽕나무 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와, 세상에 엄청나다. 뺑 돌려가면서요. 뺑 돌아가면서요. 아, 엄청나다. 썩어버리는 것도 있고요. 와, 요 왜 상태 좋은 것들 보세요. 아, 아깝다. 이런 건 아깝다. 건조가 아주 기가 막히게 돼 있어요. 이거 보세요. <laughs> 야, 건조 기가 막히게 돼 있다. 완전 건조는 아니고요. 아, 여기도 표고버섯이 자라는 곳이고요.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표고버섯이 자랐을까요? 어, 자랐다. 아이고, 많이는 아닌데. 아, 자랐어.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보세요. 아, 상태도 좋다.
이거 보세요, 여기. 아, 아, 예쁘다. 그쵸? 아, 예쁘게 피었다. 물도 안 먹고. <laughs> 좋다. 아, 선선하고 좋아요. 어디 보자. 여기는 또 올라오는 것들이 있나 볼까요? 작년보다는 많이 안 올라오네, 나무들이요. 어디 볼까요? 여기, 여기 하나 있네. 여기 있고, 여기 애기들 올라온다. 그쵸? 여기는 한번 따고 나서 나중에 또 한번 딸 수 있으니까요. 야, 애기들 보세요. 그쵸? 애기들. <laughs> 예쁘다. 다시 한번 와도 돼요, 여기는. 와, 지금요 표고버섯을 하다가요, 사람들이 떼거지로 몰려왔어요. 떼거지로. 와, 정말 아줌마 아저씨들 해가지고요, 지금 제가 표고버섯 따는데 쫙 풀어져 있어요. 야, 딴 데로 가야 되겠어요. 정말 많이 왔다. 아, 여기저기서 산속에서 사람들 소리가요. 야, 진짜 누가 저렇게 많이 데려왔지? 야, 리딩하는 사람도 문제예요. 네? 한두 사람도 아니고 저렇게 떼거지로 데리고 다니면은, 하, 진짜 돈 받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하는 건지. 하, 딴 데로 저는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와, 이곳에 왔더니요, 이거 보세요. 여기도 벌써 이렇게 다 잘라갔고요. 여기도 지나갔네요, 금방이요. 와, 저 양반도 도대체 몇 시에 와서 이렇게 여기를 다 이 온산을 갖다 헤집고 다녔을까요? 예? 여기에도 그럼 다른 무리들이 또 있다는 거예요. 이야, 참나원. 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표고버섯들이 자라고 있고, 야, 상태들 좋다. 좋은 표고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저 아래까지 자라고 있고요. 아, 좋다. <laughs> 저는 열심히 어, 표고버섯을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야, 표고 참 좋아요 지금. 하... 요 초코송이 먹으려고 하나 땄는데요. 음, 정말 맛있어요. 향 좋고. 이거 하나 먹으면은 하루 종일 입에서 표고향이 가득합니다. 이 표고버섯은 말이죠, 생표고버섯은 잘못 먹으면은 알러지가 일어나요. 온몸에 두드러기가 일어나고 전체가 다 가려워요. 그래서 긁으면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렁이가 지렁한 것처럼 손톱 자국이 쫙쫙 납니다. 온몸에. 그런 부작용이 있으니까 생으로 드실 땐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아셨죠? 맛있다. 밑둥을 다 이렇게 손질하는 겁니다. 하나하나. 최고의 상품으로요. 그쵸? 보자. 저 아래쪽에 표고버섯이 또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다니다 보니까 표고버섯이 보이는 것 같아서 와봤고요. 뭐야, 여기 아닌가? 아, 여기 아닌가 보다. 저쪽인가 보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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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나무가 이거 부러져 가지고 자빠질 뻔했네. 아, 미끄럽다. 미끄러워요, 지금 여기가. 아하. 어디 보자. 아우, 다니기 힘드네, 진짜. 아유. 아이고, 다니기 힘들어가지고. 아휴, 저기 있네. <laughs> 저기 보세요. 아, 이쁘다. 아, 예쁜 녀석들 저거 보세요. 채취해야죠. 아이고. 아, 크다. 좋다. 에, 좋아요. 근데 많이는 안 달렸다. 여기 또한 또 작년에 참 많이 달려든 곳인데 올해 이곳에도 아, 표고버섯은 그리 많이 달리진 않았네요. 에이고, 아쉽다. 저쪽에도 표고가 있긴 한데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아, 건조가 돼가지고 표고버섯들이 좋아요. 상태들이. 나무가 썩어가는데 밑등에 상당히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그거보다도 충격을 받아서 밑으로 튕겨져 내온 나무에서 표고버섯이 자라는 것 같아서 내려왔는데 이거 보세요.
아야야, 이거 보세요. 역시 이렇게 표고버섯들이 자라고 있어요. 아, 저 아래까지 정말 싱싱하다. 진짜 뭐 하나 트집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어, 수분도 어느 정도 드라이가 돼가지고 참 좋습니다. 이렇게들 표고버섯들이 괜찮은 것들이 아, 오늘은 보이고요. 표고버섯들이 많다고 해가지고요, 나무에 많이 달려 있다고 해서 그 표고를 다 따는 건 아닙니다. 거기서 상태가 좋은 것들만 골라서 따다 보니까 하루에 채취할 수 있는 양은 불과 어, 얼마 안 돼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 삼 킬로그램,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땄나 봐요. 사실 하루 가가지고요 따오는 양은 얼마 안 돼요. 그 붙어있는 거 전체를 따면 양은 상당히 많지만 어, 표고버섯들이 작고, 그러고 또 뭐냐, 습기를 먹고 그런 애들은 채취를 할 수가 없잖아요. 오늘같이 이렇게 바람이 불으면 아, 습기를 먹은 표고버섯은 바람이 드라이가 됩니다. 말려지면서 상태가 좋아지고요. 그럴 때 채취해야 되니까요. 아, 물 먹고 그런 거 가져와 봐야 하나 쓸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절대 채취를 하지 않으니까요. 거의 생을 다 하는 하, 하, 참나무인데 다 말라버린 게 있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아, 이 표고버섯들 보세요. 얼마나 상태가 좋은가 보세요. 와, 진짜 그야말로 예술입니다. 예술이에요. 아, 그쵸? 엄청난 표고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아, 미리 올라왔던 애들이 이렇게 녹아버리고 새로 올라오는 이 표고버섯들이 있는 겁니다. 아, 괜찮지요? 표고버섯이 보여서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이거 보세요. 아, 이 예쁜 노루궁뎅이 버섯 보세요. <laughs> 아, 예쁘다. 이거 보세요. 표고버섯. <laughs> 아, 상태들 너무 좋다, 녀석들. 아, 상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봐요. 아하. 이거 봐요, 이거. 아, 예쁘다. 예뻐요. 오늘은 모두가 상태가 좋은 아이들이고요. 아, 하나를 따볼까요? 하나 따볼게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상태 좋은가 보세요. 다 좋아요.
덕지덕지 붙어있고 노루궁뎅이도 있고. <laughs> 표고버섯 보세요. 아이고, 이건 왜 부러졌을까요? 표고버섯이 하나가. 이거 보세요. 아, 좋다. 자, 지금 비가 올라 그러고요. 이제 서둘러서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 한참을 내려가야 되고요. 아, 좋다. 그래도 좋아요. 좋기는. 날씨가 선선해서 산행하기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산을 내려가는 중이고요. 아, 오늘은 버섯 상태들이 좋은 걸로 해가지고 조금 채취했습니다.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이 산을 찾다 보니까요, 제가 다니기에는 좀 불편했어요. 그래서 한참을 질러 가지고서 다른 곳에서 아, 그나마 좋은 표고버섯들을 만나 가지고요. 오늘 표고버섯들 정말 아, 물 하나 먹지 않고 상태 정말 좋은 것들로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오늘 주문 받아놨던 것들을요 다 마칠 수 있을 정도의 양을 했습니다. 내일은 또 어, 표고버섯을 택배도 보내고 그리고 또 산에 갔다 오고 해야죠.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조금 늦었어요. 많이 늦었어요. 어, 깊이 돌다 보니까 많이 늦었고요. 어, 오늘 표고버섯을 채취한 거고, 어, 다시 한번 손질을 하는 겁니다. 채취하면서도 손질했지만요, 다시 한번 손질을 해가지고요. 예, 조금 수분이 있는 것은 어, 트레이에다가 놓고서 내일 아침까지 선풍기 바람으로요. 선풍기 바람 할 필요도 없는 걷지만은 그래도 한번 해주고요. 어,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완전히 최상품이죠. 잘 자연 건조가 된 아이들은요, 이렇게 따로 해가지고 냉장고에다 보관을 해가지고요.
저는 제 거 보냈는데 이상하다 소리 듣는 걸 가장 싫어해요. 정말 싫어하고 모든 걸 깨끗하게 정리해 가지고요. 무게가 줄더라도 저는요, 제가 손해보더라도 그렇게 하지, 아, 대충은 절대 못해요. 제 성격이. 깨끗하잖아요. 어우, 몇 시냐 지금. 벌써 여덟 시 반이네요. 이거 하고 되면 한 열 시가 넘을 것 같아요. 다 손질하고 나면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보면요, 찌꺼기들이 남고 그래요. 묻고 그래요. 찌꺼기들이. 오늘 많이 해왔죠. 그동안, 어, 보고 다니면서 채취 안 하고 했던 거 있죠? 커질 때까지 채취 안 하고 그런 것들, 어, 오늘 채취했고, 한참 있다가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벌써 <laughs> 보고 왔던 거 채취하고 그랬어요. 오늘 좀 경쟁이 심했어요. 오늘 경쟁이 심하고 엄청나게 많이, 어, 그 사람들을 피해서 다녔네요. 아, 지금 여기에 표고향이 가득합니다. 아, 빨리빨리 손질해 가지고요. 아, 정리하고선 저도 또 편집을 해야죠.